안녕하세요, 최충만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음주운전 공소장 의견서 셀프로 쓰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이것을 알려드리는 이유는요, 형사재판에 넘겨졌는데 변호사 선임할 여유는 없고 어쩔 수 없이 혼자 재판받아야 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어, 실제 변호사는 제가 알려드린 내용보다 훨씬 더 디테일하고 증명 가능한 내용을 작성하니까 경제적으로 변호사 선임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요, 꼭 전문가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천천히 공소장 의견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의견서를 보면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제일 위 상단에 사건 번호가 있고요, 피고인 이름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법원에서 받은 공소장 의견서는요, 이미 사건 번호와 피고인 이름이 기재되어 있으니까 중간에 있는 내용부터 작성하시면 됩니다. 자, 일 번 먼저 공소사실에 대한 의견입니다. 공소사실 인정 여부, 이거는요 간단해요. 일 번 공소사실을 모두 인정함, 여기에 동그라미 또는 체크 표시하시면 됩니다. 중간에 어설프게 이 번 세부적으로 약간 다른 부분은 있지만 전체적으로 잘못을 인정함, 삼 번 여러 개 공소사실 중 일부만 인정함 체크하시는 분들 있는데요, 큰일 납니다. 어, 함부로 이 번 삼 번 체크하는 것 아니에요. 이거는요 변호사급 전문가 되는 분들이 하는 겁니다. 일반인들이 함부로 이 번, 삼 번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사 번, 오 번은요, 이건 막 가자는 거죠. 재판장 입장에서 이 번 체크하면 음, 이 사람은 평범하진 않겠군 이렇게 생각하고요. 삼 번 체크하면 이 사람 뭐지? 알고 체크한 건가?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 번 체크하면 검사가 바보인 줄 알아, 공소사실을 부인해? 이거 괘씸한데? 라고 생각하고요. 오 번 체크하면 얘가 미쳤나? 라고 합니다. 그만큼 이 번에서 오 번은요 신중히 따져야 하는 항목이니까 혼자 형사재판 하시는 분들은요, 꼭 제발 일 번으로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있는 나목은 감옥에서 일 번 체크할 거니까 그냥 공란으로 패스하시면 되고요. 그래도 난 이 번에서 오 번 체크한다? 그럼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자기 나름대로 기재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 확률로 재판장은요, 아니 이 자식은 이게 무슨 소리야 라고 생각하겠지만요, 안타깝지만 이게 현실이에요. 자, 다음 이 번 절차 진행에 대한 의견입니다. 어, 이것은 어려운 것이 아니죠. 가항, 내가 다른 사건으로 재판 중이거나 수사 중인 사건이 있으면 해당 사건 정보 기재하시면 됩니다. 이걸 기재하라고 하는 이유는요, 어, 네가 다른 사건도 있으면 괘씸하니까 강력 처벌하겠다라는 뜻이 아니고요, 사건 병합할 수 있으면 병합도 검토하려고 하는 겁니다. 피고 입장에서는 각 사건을 따로따로 처벌받는 것보다 한꺼번에 재판받는 것이 무조건 유리하거든요. 그래서 법원 입장에서 그 부분을 배려해주려고 체크하는 거니까 다른 사건이 있다면 꼭 해당 사건 번호와 관할기관, 본인 이름을 기재하시기 바랍니다. 나항, 재판 진행 전 이야기하고 싶은 특별한 사정이 있느냐는 질문인데요. 어, 이건요, 이런 의미입니다. 야, 법원이 너 형사재판 하려고 하는데 너 재판하는데 어려움 없어? 이런 질문이에요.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느냐? 너 재판 출석하기 어려운 신체적 질병 있어? 너 혹시 공개 재판받기 어려운 사정 있어? 너 혹시 재판 날짜 조정에 대한 특별히 부탁할 거 있어? 이런 것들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당 내용을 꼭 기재하는 것이 아니라 가급적이면 공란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아쉬운 입장인데 법원한테 이래라 저래라 내 사정을 고려해달라고 하면 법원 재판장이 좋아할까요? 절대 안 좋아하죠. 우리는 재판장한테 네 재판장님, 저는 괜찮습니다. 재판장님, 재판장님 편한 대로 재판 진행 부탁드립니다. 저는 아무런 불만이 없어요 라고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꼭 공란으로 두십시오. 다항, 이 사건 재판 절차 진행에 있어서 참작해 주기를 바라는 사항 없어요. 없어. 재판장님 편하신 대로, 검사님 편하신 대로 진행 부탁드립니다. 죄 지은 제가 무슨 할 말이 있습니까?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공란으로 두십시오. 라항, 이것은 휴대폰으로 재판 정보 받고 싶으면 거기 번호 적으라는 소리입니다. 편하게 정보 수신 동의 체크하시고요. 피고인 본인 휴대폰 번호 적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삼 번 성행 및 환경에 관한 의견입니다. 어, 여기는요, 호구조사란이에요. 사람은 호구조사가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호구를 보면 이 사람이 대략 어떻게 살고 있겠구나 라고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법원도 마찬가지입니다. 피고인이 기본적으로 어떻게 살고 있는지 궁금해요. 그래서 묻는 질문들이 여기 있는데요. 가항, 가족관계. 여기 가족사항에 본인의 가족정보를 적으시면 됩니다. 우리 법원에서 말하는 가족관계는 직계 가족을 의미해요. 형제자매 따로 안 적어도 됩니다. 그런데 만약 동거하는 형제자매가 있다면 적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적으면 처음에 피고인 본인 정보부터 기재하고 그 다음 배우자 적으면 되고요. 그 다음 자녀 적으면 되고 그 다음 부모님 적으면 됩니다. 며느리, 사위, 손자 따로 안 적으셔도 됩니다. 배우자와 자녀, 부모님만 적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건 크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적기 싫으면 내 가족들 안 적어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주거사항은 자가, 전세, 월세, 기타 묻는 것들이 있는데요. 이거는요 안 적어도 무방해요. 그런데 여기 기타 부분 있죠? 여기에 해당되는 분들은 꼭 적으셔야 합니다. 왜 그러냐면 나중에 법원에서 소환장 날아가는데 이 부분 체크 안 해놓고 우편 송달 안 받으면요 구속영장 발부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주거지가 불분명한 분들, 혼자 살면서 지방 현장 돌며 일하는 분들 꼭 여기 기타란에 기재하시고 거주 장소를 건설 현장 숙소 또는 건설 현장 기숙사라고 기재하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주소도 적으시고요. 그리고 가족 수입은 안 적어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보통 회사 다니는 분들은요 경찰조사에서 진술한 내용대로 월 수입 삼백에서 오백 정도는 기재하시면 됩니다. 가끔 고소득 사업자 전문직 분들이 있는데 팔백, 천만 원 정도로 적으시기 바랍니다. 피고인들 중에 실제로 이천, 삼천 버는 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보니까 검사님하고 판사님들이 별로 안 좋아해요. 그냥 죄 내피셜입니다.
중요한 것도 아닌데 굳이 판사님 저 삼천 벌어요, 선처해주세요. 이건 조금 굳이 밝힐 필요가? 뭐 돈 잘 벌어도 천은 넘기지 않는다고 기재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백, 이백 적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도 검판사가 안 좋아합니다. 불쌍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나라 사회경제 도움 안 된다고 생각해요. 판사는 미시경제, 작은 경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거시경제, 큰 경제, 큰 틀에서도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불쌍하게 보이려고 한다고 백만 원, 이백만 원 적는 것은요, 최대한 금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항, 피고인의 학력 및 직업, 경력, 이거는요 최대한 간단하게 기재하시기 바랍니다. 피고인의 학력은 대졸이면 대졸, 전문대졸이면 전문대졸, 고졸이면 고졸, 이렇게만 적으면 돼요. 과거의 직업과 경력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어디 어디에서 일했으면 적으면 돼요. 그런데 보통은 과거 경력 잘 안 적습니다. 현재가 중요하지 과거 뭐 중요합니까? 그래도 안 적으면 아쉬우니까 딱 한두 개만 적으십시오. 예를 들어 내가 현대 엘지에서 경력 쌓고 현재 삼성으로 왔다고 하면요, 현대전자 쓰고 가로 열고 이천십 년 입사, 이천십삼 년 퇴사 가로 닫고, 그 다음 엘지전자 가로 열고 이천십삼 년 입사, 이천십육 년 퇴사 가로 닫고, 요렇게만 적습니다. 그럼 재판장이 볼 때 음, 이 친구는 현대, 엘지 다니다가 삼성으로 왔구만, 이렇게 한 번에 알 수 있으니까요. 현재 직업과 월수입, 생계 유지 방법, 이것은 간단하죠? 나의 현재 직업은 삼성전자 회사원 가로 열고 이천십육 년 입사, 현재 부장 재직 중 가로 닫고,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월수입은 삼성전자 기준 부장이면 그래도 일억 이상은 되겠죠. 일억 이상 되더라고요. 보니까 월수입 육백에서 칠백 이 정도 적으면 되고요. 생계 유지 방법은 회사에서 받는 월급으로 살고 있으니까 근로소득 이렇게만 적으시면 됩니다. 향후 취업, 이직, 자격증 소지 여부 이런 것은 진짜 최대한 간단하게 이직 계획 있음 또는 이직 계획 없음 이렇게 쓰시고요. 자격증은 전문 자격증이나 면허, 기술 자격증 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뭐 쉽게 따는 자격증이 아닙니다. 몇 개월 공부하고 따는 자격증 쓰라는 소리 아니에요. 금고형 이상 처벌받으면 신분제한 걸리는 자격증이나 면허증 이야기하는 거니까 일반적인 자격증은 기재하면 안 됩니다. 운전면허증 제발 쓰지 마세요. 음주 범죄라고 다들 운전면허증, 대형면허증 기재하는데 그거 묻는 거 아닙니다. 다항, 성장 과정 및 생활 환경. 드디어 자소설 단계가 왔습니다. 본인은 어려서부터 부모님을 잃고요, 계모와 언니들에게 구박을 받았으며 이런 거 쓰면 안 좋아해요. 거기 의견서에 쓰여져 있는 예시로 가족들 사이 생활 이런 거 적으라고 쓰여 있는데 이거는요, 부양가족 현황이나 성장 환경에서 특별한 케이스가 있는지 확인하려고 묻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좋은 답변 유형은요, 제가 삼성전자 다니면서 전업주부인 배우자와 어린 자녀 두 명, 그리고 암 투병 중인 부친을 부양하고 있습니다. 모친은 삼 년 전에 뇌출혈로 돌아가셨습니다. 제가 회사에서 지금 미국 진출 프로젝트를 맡고 있는데 혹시나 형사처벌로 잘못될까봐 걱정이 많습니다. 많은 돈은 아니지만 이천십오 년부터 매달 삼만 원씩 세이브 더 칠드런 구호단체에 기부하고 있습니다. 정도만 기재하시면 됩니다. 라항, 피고인 자신이 생각하는 성격과 장단점, 이것은요 제가 볼 때 패스하는 것이 좋아요. 공란으로 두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래도 쓰는 것이 낫지 않습니까? 라고 생각하신다면 꼭 이렇게만 적으십시오. 저는 오래전부터 타인 돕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삼 년 전부터 한 달에 한 번씩 독거노인을 위한 사회봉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왜 공란으로 두라고 했을까요?
자기 성격 장단점을 입증하기가 어려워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금방 전 말씀드린 내용까지는요, 적어도 돼요. 왜? 사회봉사 활동 내역 입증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증명할 수 있는 성격이라면 모를까, 그렇지 않다면 공란으로 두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고, 여기까지 하니까 쉽지 않네요. 다음 영상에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정보와 현직 변호사의 답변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시고 저희 네이버 카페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해 주시고 음주운전으로 받을 처벌이 걱정되신다면 다양한 성공 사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